야, 웬일이냐? 네가 날 찾아오고.
애들 어딨냐?
아, 걔들 다 뒤졌을걸?
장난치냐?
장난? 장난. 그래, 우리 어릴 때 장난 많이 쳤지. 뭐 훔쳐도 장난, 누구 좁혀도 장난. 근데 그 장난치던 새끼들 중에 누구 한 새끼라도 잘 사는 새끼 있냐? 없어. 아무도 없어. 근데 넌 되게 잘 사는 것 같다. 행복해 보여. 왜 그런 거야? 뭐 얼굴이 반반해서 그래? 아, 씨. 야, 사람들이 얼굴이 아니라 이 손을 봤어야 되는데. 이 손, 그치? 친구 새끼 죽여버린 이 손. 넌 내가 인생 장난으로 사는 거 같냐, 이 씨발 새끼야? 하, 그때 거기 있던 새끼들? 한 새끼는 자살했고, 한 새끼는 쳐 맞으면서 살고, 나? 나 짱깨집 배달하면서 족같이 살아. 하루하루 정엽이 떨어지던 게 머릿속에 죄책감으로 사라지지가 않아, 이 씨발놈아. 근데 넌 뭐가 그렇게 행복해 보이냐? 아, 존나 가증스럽다, 너. 다시 나 찾아오지 마. 꼴도 보기 싫으니까. 미친 새끼.